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모니터가 고장나서 새로 모니터를 구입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제품은 크로스오버 제품이에요. 이게 예전에 진짜 가성비 제품으로 많이들 이용하고 지금도 한 십 년 이상 된 모니터 사용하고 계신 분들 중에도 아직도 크로스오버 모니터 사용하고 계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잘 사용하고 있을 정도로 내구성도 어느 정도 검증받았고 저가형이면서도 사실 브랜드가 이제 좀 인지가 많이 된 그런 가성비 있는 제품이라서 요번에 요 제품으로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어, 이거 설명, 이거 소개하기 전에 일단 제 모니터가 왜 고장났는지 한번 얘기 좀 해볼게요. 요거는 지금 평면 모니터인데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모니터는, 와, 화면 크다. 이게 지금 삼십이 인치짜리거든요. 요렇게 대각선 길이가 팔십 센티미터가 넘는 게 삼십이 인치죠. 근데 쭉 보시면 요거는 네, 요렇게 휘어진 요렇게 휘어진 곡면 모니터예요. 이 곡면 모니터가 어, 처음 나왔을 때 와, 굉장히 센세이션 했죠. 근데 이게 또 곡률이 너무 깊으면은 약간 불편한 감도 있어요. 예, 제가 지금 가장 얼마 전에 구매했던 모니터가 삼성 거 오디세이 곡면 모델인데 할인 행사를 해서 구매를 했는데 곡면이 엄청 깊어서 처음에 적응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약간의 곡면 정도는 사실 적응할 때 큰 불편함이 없는데 곡면이 깊은 모니터 같은 경우는 평면 쓰시던 분들은 막 이렇게 안에 휘어져 있는, 특히 게임 같은 거 할 때는 큰 상관이 없는데 작업 같은 거 할 때 안에 있는 선들이 이렇게 휘어져 보여서 조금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하여튼 요 모니터도 한 십 년 정도 사용한 모델인데 이 왜 갑자기 고장났느냐, 이건 한성 모델인데 어 이건 뭐 한성 모델을 특별히 뭐 디스하고자 하는 건 아니고 제가 한성 모델을 집에서도 곡면 모니터를 하나 쓰고 있고 이십칠 인치짜리, 이건 삼십이 인치짜리인데 아 지금은 이제 개선이 됐겠지만 이게 지금 예전 오래된 모델들 보면 아마 쓰신 분들 그런 불만들도 많을 거예요. 요 모니터가 지금 액정이 요 뒤에 이제 백라이트 부분에 이제 요 뒤 패널에 이제 붙어 있는 거죠. 근데 요게 이렇게 떠요, 가운데가. 지금 저도 그래서 고장났거든요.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은 지금 여기가 이렇게 떠요. 보이나? 이렇게 뜨는데 이게 특히나 모니터를 오래 켜놓고 그러면은 이게 이제 뜨거워지잖아요. 그럼 이게 안에 이제 접착된 부분이 이게 지금 액, 액정이거든요. 이게 겉에 있는 게 액정이고 안에 이제 백 패널이 있어요. 근데 발광 이제 패널이 있겠죠. 여기 사이가 이렇게 떠서 얘가 곡면인데 평면처럼 이렇게 떠버리는 거예요. 이거 좀 심각한 문제긴 해요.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집에 있는 모델도 그렇고 여기 있는 사무실에서 쓰는 것도 그렇고 다 떠요.
그러니까 이 접착제, 이, 이거 제조 당시 사용했던 이 뒤에 접착제 문제인 것 같아요. 이게 뭐 바로는 안 그랬겠지만 오래되니까 이제 접착제가 지금 손 시커매진 거 보이시죠? 이렇게 접착제가 시커멓게 묻어 나와요. 그 정도로 이게 열을 받으니까는 이제 오래돼서 좀 녹은 것 같아요. 그렇게 돼서 내구성이 이제 심각히 저하되는데, 이거를 또 꺼놓으면은 식으면은 다시 또 잘 달라붙어 있어요 또. 근데 또 오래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떠 있고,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떠 있으면은 이 안에 이제 백패널에 빛이 나오잖아요. 거길로 벌레들이 어떻게 하다가 운이 나빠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모니터 내부에 벌레가 항상 여기 하나가 비쳐 보였던 거예요. 이게 한 몇 달째 지금 제가 지속되고 있었는데 참다 참다 못해 이제 어차피 여기 벌어져 있으니까 여기다가 에어건을 막 쏴봤어요. 밑으로라도 내리게. 딱 여기 작업하는데 걸려가지고. <laughs> 근데 벌레는 안 내려가고 요거 이렇게 당기는 과정에서 여기 에어건 쏘려고 이렇게 하는 과정에서 예, 이렇게 하니까 요 액정이 쫙 안에 이제 멍울이 쫙 퍼지면서 네, 사망 진단이 내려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곡면 모니터가 이렇게 애증의 곡면 모니터는 이제 보내줘야 될 때가 됐고, 그래서 긴급하게 구매한 모델이 바로 이제 크로스 모델인데, 예전에도 제가 이거는 크로스오버 제품은 사용을 해봤었는데 음, 특별한 문제 없이 정말 잘, 잘 썼었어요. 그래서 이제 신모델 이천이십오 년 new 모델 딱 나왔는데 요거보다 조금 더 저렴한 것도 있어요. 근데 이왕 사는 거 어차피 가성비 있는 제품이라서 가격 차이가 많이 안 나고 지금 무결점 행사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틸팅까지 되는, 지금 요 모니터 받침 좀 다르죠. 일반 모니터들 받침 요새는 큰 모니터는 여기에 살짝 있거나 아니면 가운데 요렇게 돼 있죠. 목이 좌우로는 안 돌아가요. 이제 뭐 살짝 위아래로는 이렇게 꺾이긴 하지만 틸팅은 되지만, 이 제품은 좌우 돌아가고 위아래 돌아가고 쫙 백팔십 도 틸팅까지 되는 그런 모델이에요. 가격 차이가 요거 안 되는 모델하고 큰 차이가 안 나요. 그리고 저는 다 큐에이치디 제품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해상도 때문에 이제 큐에이치디 제품이기도 해요. 요 모델이 어떤 제품이냐? 어, 이게 나오려나 모르겠네. 네. 이십칠 큐, Q가 들어가면 Q, 저 큐에이치디 제품인 거죠. 이십칠 큐 디 일육육 씨엠 큐에이치디 IPS 유에스비-C 화이트 에이아이 멀티 스탠드. 아, 이름이 기네. 음. 요거 기능에 대해서 이, 여기 써있는 명칭에서 얘 기능이 다 담겨져 있어요. 뭐냐면은, 어, 큐에이치디 일단 해상도가, 어, 높은 해상도를 지원하는 거고, 아이피에스, 네. 그리고 아이피에스 기능 거의 요새는 아이피에스 모니터를 쓰죠. 유에스비-C 뭐가 있냐면 유에스비-C 단자가 하나가 있어서 거기서 뭐 충전 같은 거 사용할 수 있어요.
어, 십오 와트가 출력된다고 하니까는 어지간한 스마트폰이나 패드 같은 경우 다 충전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에이아이, 에이아이는 어, 자동으로 이 모니터 어떻게 사용한 그 에이아이로 설정해 놓으면은 자동으로 모니터 따라서 모니터 그 모드 있잖아요. 모드를 살짝씩 이제 자동으로 변환해 주는 기능 같아요. 요거는 뭐 예전에도 뭐 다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일단 자, 제품을 개봉하면은 안에 구성품들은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아답터가 요새는 참 아답터가 간단해. 옛날에는 이제 에이씨 전원을 썼는데 지금은 다 이렇게 디씨 전원을 많이 쓰다 보니까는 아답터가 이렇게 간편해요. 십이 볼트 오 암페어를 사용하는 이제 제품이에요. 설명서가 들어있고, 아, 갑자기 이름 생각나다. <laughs> 디피 케이블. <laughs> 요새는 다 디피 케이블로 대부분 들어가 있죠. 네, 디피 케이블 하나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아답터, 디피 케이블, 어, 여기 뭐 볼트들 있는데 요거는 어, 저기 그거 우리 뭐냐, 이따가 뒷면 보시겠지만 조금 깊게 돼 있어서 거기에 배사 볼트 너트 체결할 수 있게끔 이제 보조 너트가 들어있네요. 뭐 설명서야 사용법들 나와 있는 거고, 네, 밑 받침이 이렇게 생겼어요. 네, 되게 간편하게 생겼죠. 그리고 기둥, 기둥이 되게 길죠. 그러니까 높, 높이가 조절이 돼요. 이 제품 같은 경우. 그게 이 제품의 큰 장점이에요. 그냥 체결. 뒤에 요거 뭐 드라이버 같은 도구도 필요 없어요. 다 이렇게 손으로 돌릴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자, 이렇게 하면 스탠드 조립 끝입니다. 그리고 이게 우리 모니터에 스탠드 낄 때 좀 불편할 수 있잖아요. 요거 딸깍 걸쇠 돼 있어요. 그래서 모니터, 요렇게 모니터가 와서 위에 먼저 걸치고, 아, 안 보이나? 예, 위에 먼저 이렇게 홈에 걸치고 딸깍 하면은 네, 완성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높이 위아래로 높이 조절이 돼요. 이건 뭐 고정이 되진 않고 약간, 어, 저항이 있어서 적정한 높이에서는 이 모니터 무게로는 더 내려가지 않고 그냥 이렇게 고정된 형태예요. 슬라이딩 형태예요. 그냥 수직 슬라이드. 그래서 이렇게 건들리면은 이렇게 원래 해놨던 거에서 좀 움직일 수도 있어요. 고정하는 게, 네, 고정하는 게 따로 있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슬라이딩 형태. 그리고 좌, 좌우로 이만큼, 이만큼씩 움직여요. 이거 엄청 편하거든요. 다중 모니터 쓸 때 제가 모니터 다섯 개 정도 쓰고 있는데 이건 이제 사이드 모니터에 해당되는 부분인데, 그리고 위아래 이게 좋은 점이 다중 모니터 쓸 때는 이렇게 모니터 간 서로 이렇게 높이 맞추기가 다른 기종 같은 경우 좀 어렵거든요. 지금 이 제품은 다른 거하고 높이 맞추기가 굉장히 좋아요. 위아래, 좌우, 상하 틸팅까지 다 되니까는 다중 모니터로 쓰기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요게 이십칠 인치, 이십칠 인치가 지금 틸팅까지 되는 모델. 그리고 아, 예, 결정적인 기능. 자, 지금 돌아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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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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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니터가 지금 방향이 이렇게 됐어요. <laughs> 커서 잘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네. 자, 모니터를 세워놨습니다. 네, 이렇게 틸팅이 됩니다. 다시 원상복귀. 그러니까는 모니터 세로로 쓸 수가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거 생각보다 또 편해요. 웹브라우저 같은 거 사용할 때는. 저는 물론 가로로 쓰긴 하지만, 네, 그렇게 기능은 있습니다. 모니터 분리할 때도 뒤에 살짝 딸깍하면은 딱 분리가 돼요. 자, 일단 모니터 요렇게 깔끔해요.
끝에 와, 베젤
거의 없어요. 요, 뭐 요새 나오는 것도 다 그렇지만, 어.
그냥 어, 이거 없는데? 여, 여기까지 들어오나? 아니면 필름인가?
와, 진짜 끝에 남는 모서리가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laughs> 진짜 없어요. 깔끔해 보여요. 밑에도 굉장히 깔끔하고. 그러니까 예전 크로스 모델 저가형 생각하면은 어, 아니에요. 지금 크로스오버도 굉장히 어, 품질이 좋아졌어요. 뭐 예전도 품질이 좋아가지고 많이 썼지만 지금 이제 가성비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좋아요. 이 모니터 이십칠 인치 모니터가 이십만 원보다 아래예요. 그래서 충분히 가성비 있는 모니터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스탠드, 요게 아주 다중 모니터 쓰거나 아니면 모니터 이렇게 높이 조절하는 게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요만한 모델이 없을 거라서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